C채널을 시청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방주교회를 섬기는 김광호 목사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원치 않는 어려운 일로 인하여서 마음에 큰 고통과 아픔을 가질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어려운 고통스러운 일을 만났을 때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십니까? 우리보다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겼던 믿음의 사람 한나는 우리들에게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나는 남편 엘가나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랑을 받는다고 해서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그 고통의 문제를, 아픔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엘가나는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두 번째 부인을 얻었습니다. 그 이름이 브닌나입니다. 브닌나는 아이를 낳고 난 이후부터 한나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한나는 그 일로 인하여서 너무 마음에 큰 고통과 아픔과 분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문제가 있을 때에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떼를 쓰지는 않습니까? 야곱의 부인 라헬은 한나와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에 남편에게 가서 나로 하여금 아이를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나는 죽겠노라 라고 그렇게 떼를 썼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한나는 그 문제, 그 고통스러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울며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그는 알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나의 기도를 분석해 보면 두 단계의 기도를 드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단계는 한나는 자신의 의지를 동원하여 온 힘을 다 쏟아 울며 통곡하며 부르짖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전심으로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기도의 1단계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마음이 고민하여 죽게 된 그 상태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기를 울며 통곡하며 기도하였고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기도가 기도의 2단계에 들어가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한나의 기도의 2단계는 깊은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한나가 기도하는 것을 볼 때에 소리는 나지 아니하고 입술만 동하는 것을 보면서 술이 취하는 것처럼 여길 정도로 깊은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이 깊은 기도에 영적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성도들의 문제점이 무엇이냐면 오래 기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깊은 기도를 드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한나의 깊은 기도를 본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믿음의 기도였습니다. 그는 엘리 제사장의 시험을 이겼고 제사장의 그 축복을 믿음으로 받고 집에 돌아가서 근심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얼굴에 수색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나는 남편과 동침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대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주신 것입니다. 사무엘을 낳고 그 이름을 하나님께서 구하여 얻었다 하여 사무엘이라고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한나처럼 이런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깊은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도를 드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사무엘이라는 큰 기도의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믿는 자를 찾아보겠느냐. 아무리 약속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다 하여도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는다면 기도의 응답은 우리에게 영원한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서 한나의 믿음과 그 기도하는 신앙을 본받고 한나처럼 기도하여 사무엘을 얻는 이런 기도의 축복이, 응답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